악순환 사고가 뭐고 선순환 사고가 뭔가 이제 이런 것들을 잘 이해를 해야 되겠어요. 그래야 넘어갈 수 있는. 악순환 사고는 이미 이런 유형의 문제에서 어떤 영역의 고민이 계속 생각되고 있는 거라서 이걸 이렇게 되고 있는 것을 거슬러서 그러면 그것이 어디서부터 왔는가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흘러가는 거를 이렇게 이제 변화를 시키는 거거든요. 악순환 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유형의 문제가 영역으로 나타나는 것을 이제 거슬러 올라가는 게 이제 선순환 사고를 통해서 유형을 찾는 것이죠. 영역의 문제에서. 이렇게 하는 과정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 유형을 찾은 다음에도 악순환 때문에 이런 유형이 생기는데 그 위에서는 감정이 있거든요. 감정에서부터 악순환 때문에 이 유형이 생기는데 선순환을 할 때만이 그게 어떤 감정에서부터 왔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또 거슬러 올라가는, 이건 흘러내려오는, 이건 거슬러 올라가는. 그리고 이런 감정 상태에서도 악순환을 이루는 건 뭐냐면 욕구에 매여 있어서 계속 이 악순환이 감정을 만드는 거라는 거죠. 근데 이제 감정에서 선순환 사고를 할 때, 아, 이게 욕구에서부터 왔구나라는 걸 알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올라갈 때, 또 이제 악순환 사고를 이해해서 어떤 소원을 가졌었는데 이 욕구로 이렇게 왔었다라는 걸 알아야 다시 선순환 사고를 통해서 이 욕구를 버리고 다시 소원을 올라갈 수 있는. 이걸 이제 끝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악순환 때문에 나타난 예전의 결심이 사라진 것을 생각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선순환 사고로 그 결심을 다시 갖게 되는 거고, 그다음에 예전에는 이렇게 했었지만 악순환 때문에 그걸 못하고 마음만, 예전엔 행동도 할 수 있었는데 마음만 있던 것이었는데 그걸 선순환 사고로 다시 행동까지 가는 것이고, 그다음에 그 실천이 예전에는 어떤 원래 그런 어떤 성숙한 삶을 살고 있었다면 혹은 또 그런 것들이 이제 어렸을 때는 있었는데 이제 악순환 되면서 이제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은 악순환 사고 때문에 이런 선순환을 못 하기도 해요. 변화라는 것이. 그래서 악순환 사고가 뭔지를, 이 악순환 사고는 공통적으로 계속해서 그 사람에게 나타나는 모습일 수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계속 안 되는 것이 마지막에도 끝까지 발목을 잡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계속 선순환을 해줘야만 변화까지 나타날 수 있고, 그리고 이런 변화가 이 진로 상담 모델에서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오는, 그래서 최종 결정이 아주 좋게 나타나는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래서 이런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게 되는 아름다운 것을 발견하려면은 결국 이 안으로 들어와야 그걸 발견할 수 있는 거지, 그러지 않고 그냥 이 안으로 안 들어오면은 여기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을 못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뜻을 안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과 연결이 돼야 하는 거지, 그러지 않으면 또 하나님과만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뭘 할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의 은혜는 크지만 그게 나랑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이제 다시 들어올 때 이제 그게 나랑도 상관이 있는 거고, 그게 이제 나한테도 좋은 진로가 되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진로 상담에서 배워왔고, 이게 상담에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이게 변화에 이르기까지 최종적인 그런 것들을 이렇게 꾸준히 선순환을 하면서 진행하는 거, 이건 좀 잘 우리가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사례에서도 우리가 계속 이걸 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디에서 뭐가 문제가 생기는지 이런 것들을 찾는 거죠. 예를 들면 영역을 찾는 데서 문제인지, 유형을 찾는 데서 문제인지, 아니면 영역과 유형 사이에서 유형을 찾는 과정이 어려운 건지, 유형은 찾았지만 그 다음에 감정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 과정이 또 어려운 건지, 또 많이 어려운 부분이 욕구는 찾았는데 욕구에서 소원을 가져야 되는데 이 과정, 이게 선순환이 돼야 소원을 발견하지, 계속 악순환 돼서는 소원을 발견을 못 하거든요. 그런 것도 우리가 이제 어딘가 이제 고비가 있는, 고비가 있으면은 이걸 못 넘어. 그래서 이렇게 넘어야 이 안으로 들어오는데 그걸 못 넘어. 그걸 이제 넘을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하나님 은혜가 있지만 그게 여기에 딱 연결이 안 돼. 나랑은 별로 상관이 없어. 근데 그게 딱 연결이 되는 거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럴 때 이런 요소들이 이런 상담자의 이런 역할과 그다음에 또 지혜를 통해서 안 되면 또 계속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들어오면 해결되지만 안 되면 또 문제가 생겨요. 그럼 또 막 어려움이 생기는 거죠. 근데 그걸 막을 수가 있어요. 진로도. 진로가 이렇게 진행이 돼서 결심하고 실천하고 변화까지 이르면은 좋지만 그러지 않고 어디선가 계속 반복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싹 돈다. 그래서 싹 돌아버린다. 여기서 싹 다시 원상태로 돌아간다. 그러면은 이게 되다가 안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이해해서 그런 단계를 이제 번호를 붙였는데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밑에가 A고 위가 B를 이렇게 정했어요.
그래서 1A, 1B. 그래서 선순환 사고를, 악순환 사고를 이해를 해야 선순환 사고를 할 수가 있거든요. 아무리 선순환 사고를 먼저 해도 악순환 사고를 모르면 그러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고 다음에 또 돌아오고 돌아오고. 그래서 1AB, 2에 AB 그래서 쭉 올라가서 악순환과 선순환 사이에 줄다리기 속에서 선순환을 하면은 이게 올라가고 악순환을 타버리면은 다시 또 내려오고. 이게 이제 무한 반복하면은 고통스러운 거죠. 그러니까 빨리 선순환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자극과 도움이 이제 진로 과정 중에 필요하겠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각각 구분을 해서 그래서 이 진로 상담 중에 다 구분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진로 상담 그림으로 보시면 최종적인 그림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최종적인 그림. 그 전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요소들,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이 안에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는 게 바로 이제 이 부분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돼요. 그래서 이게 중심을 통해서 중심 속에서 이렇게 선을 그으면 이렇게 선을 그어서 요거를 이렇게 표현하는 게 기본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그 다음에 이제 확장된 형태거든요. 근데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죠. 여기도. 여기 연결이 됐다 하면은 여기서 연결이 돼서 들어오다가 그 다음에 이거랑 연결이 되는 타이밍이 생기고, 요거랑 여기 연결돼서 그게 어려운. 요쯤 정확히 비슷하게 하자면은 요쯤에 뭔가 어려움이 생기는데, 여기가 왜 어려운 게 생기냐면 요쯤에 그러면 이걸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다른 거랑 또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새로운 게 또 겹쳐요. 그 겹치는 부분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래서 이걸 넘어가요. 여기도 이렇게 들어오다가 뭐 요거랑 만났다. 이 부분에 들어와서 만났다. 혹은 이 부분에 들어와서 만났다. 여기까지는 자기 혼자 생각하다가 몇 가지 고비가 있는 거예요. 나 혼자서 생각할 때는 나 꿈을 꾸는데 다른 사람하고 처음 얘기를 들었는데 그게 어려움이 있다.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혹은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그게 나랑 마주칠 때는 그게 나랑 연결이 될 때는 이제 요 부분이 어렵다. 어쨌든 요 부분이 고비예요. 이게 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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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비. 그 다음 고비는 여기, 여기, 여기.